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에게 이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딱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자, 오월 칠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더 그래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고요. 자, 그 다음날이죠. 오월 팔일 날 타점 잡아드린 칠리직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고요. 자, 그 다음날 오월 구일 타점 잡아드린 골렘 십오 퍼센트까지 전부 수익으로 떠먹여드렸습니다. 이 수익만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오월 십일일이고요. 주말이죠. 아, 남들 놀고 쉬기만 할 때 오후 네 시경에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자, 단 세 시간 만에 수익 떠먹여 드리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챙겨가셨는데요. 자, 보여드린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단기 수익을 빠르게 챙겨갈 종목 바로 폴리메시 가지고 왔고요. 어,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이 폴리메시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 전체적인 추세를 알 수 있는 자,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 일선 이 중기 이동평균선들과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렇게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현재 폴리메시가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고점인 천 원 부근에서 지금 거의 절반 수준까지 많이 빠졌죠. 이렇게나 가격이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간 거래량 있나요? 없습니다. 이 또한 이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이 가짜 하락인 건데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이 오백 원 단기 주요 매물대 강력한 지지에 안착을 해주면서 가격을 다시금 위쪽으로 올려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하실 경우에는 자, 단기적인 목표로는 다음 매물대인 칠백 원대까지를 잡아볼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전에 쌓였던 거래량이 소화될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자, 다음 매물대죠. 천 원대까지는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실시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정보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매순간 철저한 관점과 분석을 토대로 투자한 결과 여러분들에게 꾸준한 수익 안겨드리면서 다 함께 계좌 우상향시키고 있는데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편하게 고정 댓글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이 폴리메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